지금 그게 사실인가요? 버스 요금이 공짜라고요? 여기 지하철을 타고 나와 버스를 타려고 하는 한 외국인이 한국의 환승제도에 놀라며 어이없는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이 외국인은 왜 한국에 와서 이런 경험을 하게 된 건지 오늘의 사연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의 르몽드 신문사의 기자 낸시라고 합니다. 프랑스 파리의 올림픽 준비가 한창이던 작년 가을 역대 올림픽 개최국의 성공 사례와 프랑스의 개선 사항에 관한 내용들에 대한 칼럼을 연재하던 중 의외의 나라에 대한 내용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었는데요. 1988년 성공적인 서울올림픽을 치르고 지금까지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며 세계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나라였죠. 특히 프랑스와는 너무나 비교되는 높은 수준의 시민의식을 직접 확인하고 싶었고 좀 더 자세하게 취재하여 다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때마침 저희 팀에는 한국 출신 막내 작가 정인 씨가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 친구와 함께 취재를 가기로 했답니다. 한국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이곳 프랑스로 온 작가였기에 한국어를 잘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한국에 대한 내용을 알아볼수록 흥미로운 부분이 계속 생겼는데 직접 겪어보고 싶다는 의지가 샘솟았습니다. 성공적인 올림픽을 치르려면 방문객들에게 편리성을 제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프랑스는 여전히 개선해야 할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23년 가을 프랑스의 수도 파리 등 도시 곳곳에서 빈대의 출몰로 인해 곤혹을 치렀던 기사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라 프랑스 당국도 많이 당혹스러웠던 일인데요. 프랑스의 마르세유 주요 병원의 곤충학자인 장미셸 베링거는 매년 늦여름마다 빈대의 개체수가 크게 증가한다고 설명을 했는데 보통 7월에서 8월 사이에 사람들의 이동이 많아 이들의 여행 가방의 짐을 통해 빈대가 유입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파리의 시민들은 빈대 공포증이 생길 정도로 불안을 호소하기도 했는데 영화관이나 열차에서 빈대를 목격했다는 증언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올림픽을 앞두고 방문객들의 주요 교통수단이 되는 지하철이나 열차에서 빈대가 발견된다는 것은 중요한 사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선진국으로 알려진 미식과 예술의 나라 프랑스에서 이 같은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 믿기 힘들 수도 있는데요.
도시의 청결 문제와 불안한 치안 문제가 해결해야 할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고 한국의 청결하고 깨끗한 거리와 밤에 돌아다녀도 안전한 치안을 확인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게 된 것이죠. 특히 한국의 지하철에 관한 내용을 칼럼으로 준비하면서 직접 지하철과 버스 등을 타며 겪어보기로 하였습니다. 한국을 방문하여 놀랐던 부분이 너무나 많지만 가는 곳마다 깨끗했다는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을 때부터 처음 겪어보는 환경에 어안이 벙벙할 정도였습니다. 일단은 직원들의 친절함과 입국 절차가 굉장히 빨라서 좋았는데 프랑스의 대표적인 공항인 파리 샤를드골 국제공항 같은 경우 입출국 수속 시간이 2시간이 넘는 것이 기본이고 이것 때문에 비행기를 놓친 경험도 있습니다. 불만을 토로하는 승객을 나몰라라 하는 직원들과 개선되지 않는 이런 일들이 사람을 정말 지치게 만든답니다. 약간의 인종차별을 겪었다는 사람도 있어서 올림픽으로 방문객이 늘어나면 어떻게 감당을 할지 벌써부터 걱정이 되네요. 제가 인천공항에 대한 놀라움을 표하자 정인은 한국의 빠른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를 해주며 공항뿐만 아니라 한국의 모든 것들은 빠르다며 직접 겪어보면 알 거라고 하더군요. 우리는 서울역으로 가기 위해 지하철을 타기로 했는데요. 서울역까지 가려면 직통열차와 일반 열차가 있었는데 실질적인 지하철을 경험하기 위해서 일반 열차를 이용해 보기로 했죠. 현금을 이용해서 차표를 살 수도 있었지만 정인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교통카드를 빌려주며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쓰라고 하였습니다. 편리하게 단말기에 대기만 하면 자동으로 요금이 결제가 되니 너무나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카드는 평소에는 신용카드로 사용을 하는 것인데 교통카드 기능을 추가한 거라서 평소에 카드 한 장만 가지고 다니면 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놀라웠던 게 환승제도라고 하는 것이었는데요. 하차를 할 때 단말기에 반드시 카드를 찍고 내려야 환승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 하차 후 30분 이내에 다른 교통수단에 탑승을 해야 적용받을 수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동일한 노선이나 차량 간에는 환승 할인이 안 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지하철 같은 경우 만 65세 이상 노인이나 장애인복지법에 적용을 받는 장애인과 유공자는 무임 적용이 된다고 하니 국민을 위한 한국의 이러한 제도가 부럽게 느껴졌습니다. 지하철역의 깨끗했던 환경도 인상적이었는데요. 청소하시는 분이 수시로 다니시면서 관리를 해주고 있더라고요. 지하철역에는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여기만 그렇냐고 정인에게 물어보았더니 한국의 모든 지하철역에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저는 놀라서 물었어요. 한국의 모든 지하철역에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되어 있다고요?
그 많은 역에 전부요? 정희는 미소를 띠며 저에게 답했어요. 에스컬레이터뿐만 아니라 엘리베이터도 모두 설치가 되어 있죠. 한국에는 장애인과 노약자를 위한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답니다. 조사를 해보니 대한민국처럼 지하철역마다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가 모두 설치되어 있는 나라는 없더군요. 프랑스는 약 5% 정도의 역에만 설치되어 있는 것을 생각하면 대한민국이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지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저는 지하철에 타서 또 한 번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프랑스의 지하철은 약간은 침침한 불빛과 내부가 좁은 편인데 한국의 지하철은 내부가 넓고 밝았어요. 열차칸의 한편에는 교통약자석이 마련되어 있었고 임산부를 위한 자리도 핑크색의 눈에 띄는 색깔로 표시를 해두었더라고요. 제가 지하철에 탔을 때 많은 사람들이 타서 서서 가는 사람이 많았지만 그 자리에 앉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교통약자석은 열차칸 전체의 약 30% 정도가 되었고 어르신이나 어린아이 같은 승객을 위한 자리였죠. 서울 지하철은 1985년 처음으로 열차 양쪽 끝에 이런 교통약자 지정석을 운영하기 시작했고 2008년에는 교통약자 배려석을 추가로 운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열차칸 내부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 사람들의 소음도 거의 없었습니다. 프랑스 지하철과 다른 점이 너무나도 많아 모든 걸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지하철이 출발할 때 급출발이나 급제동이 없다는 점이 매우 좋았는데 한국의 지하철에 탄 사람들은 서 있으면서도 손잡이를 거의 잡고 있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 핸드폰을 보거나 기둥에 기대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프랑스에서는 서 있는 상황에서 손잡이를 잡고 있지 않는다면 급출발로 인한 넘어지는 사고가 100% 발생을 하거든요. 버스를 타고 있을 때처럼 매우 조심을 해야 한답니다. 또한 급경사와 급커브도 존재해 넘어지지 않게 늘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프랑스의 지하철 역사는 100년 이상이 될 정도로 꽤 깁니다. 따라서 오래전 터널을 뚫어놓은 것이라 경로를 변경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과거의 기술로 뚫어낸 터널로 지하철을 운행하는 것에 분명히 한계가 존재하는 것이죠. 한국의 지하철은 문이 닫히는 순간 사람이 타니까 자동으로 문이 열리던데 프랑스에서는 자동으로 열리지 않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문을 힘으로 열어주어야 합니다. 이런 일들은 굉장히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죠. 한국의 지하철 안에서의 모습도 저에겐 낯설었는데요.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 핸드폰을 보고 있었는데 지하철 안에서 인터넷이 잘 될까? 라는 생각에 정인에게 물어보았어요. 왜 사람들 모두 핸드폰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지하철 안에서도 인터넷이 잘 된다는 말인가요? 정인 씨는 당연하다는 듯이 말을 했어요. 한국에서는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 무료 초고속 와이파이가 제공되기 때문에 인터넷 사용에 문제가 없어요. 식당이나 카페 등 대부분의 건물에서도 모두 초고속 와이파이가 제공이 되죠. 너무 신기해서 저도 핸드폰을 꺼내 확인을 해보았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인터넷 창이 열리더군요. 프랑스에서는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긴 하지만 그 속도가 매우 느려서 거의 핸드폰을 보지 않고 대부분 사람들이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책을 들고 다니면서 읽어요. 그리고 핸드폰을 지하철에서 안 꺼내는 이유가 소매치기에 대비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아차하는 순간에 훔쳐가는 일이 비일비재하니 언제나 조심해야 한답니다. 물론 파리에는 2017년부터 점차 무료 와이파이가 지하철역마다 제공되고 있고 많이 확충한 상태이긴 하지만 여전히 느린 인터넷으로 불편한 부분도 존재합니다. 지하철을 타고 가면서 가슴 따뜻한 장면도 볼 수 있었어요. 한국도 노령화의 가속을 피해갈 수는 없는지 지하철에 어르신들이 많이 타는 것이 보였는데요. 교통약자석에도 모두 자리가 차서 서서 계시니 젊은 사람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정인의 말로는 어릴 때부터 어른을 공경해야 한다는 예절 교육을 학교에 들어가기 전부터 부모에게 가르침을 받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물론 모든 한국인이 그렇진 않겠지만 배려와 양보가 몸에 배어있는 높은 시민의식을 갖춘 모습이 참 보기에 좋았습니다. 공항에서 지하철을 타다 보니 부피가 큰 캐리어를 들고 탄 사람들이 몇 명 있었는데 그들은 열차칸의 끝쪽에 캐리어를 옹기종기 모아두고 자리에 앉아 핸드폰을 보는 행동을 하였어요. 프랑스에서 소매치기와 물건을 훔쳐가는 상황을 늘 접하는 저로서는 매우 위험해 보이기도 했는데요. 정작 그들은 너무나 편안해 보였고 심지어는 자신의 캐리어를 수시로 확인조차 하지 않은 채 핸드폰만 보고 있는 겁니다. 다행히 그들이 내릴 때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는 않았고 모두 짐을 챙겨 내렸죠. 안절부절 못하는 저를 보며 정인 씨는 말을 하더군요. 한국에서는 이런 모습이 흔하답니다. 아까 공항에서도 보셨겠지만 사람이 줄을 서야 하는 곳에 캐리어가 대신 있었잖아요. 사람들은 자기 자리에 캐리어를 두고 화장실을 갔다 와도 캐리어가 없어지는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내 물건이 소중하듯 남의 물건도 소중하다는 것을 어릴 때부터 배우거든요. 어떤 이들은 한국의 CCTV의 수가 많아서 도난사고가 적은 것이 아니냐는 의견을 내기도 하는데 몇 년 전 영국의 한 매체에서 감시카메라가 가장 많이 설치되어 있는 도시를 조사한 적이 있었는데 중국이 1위, 영국이 3위, 인도가 5위였고 한국의 서울과 부산은 각각 44위, 111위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어요. CCTV가 많아서 도난사고가 나지 않는 거라면 중국과 영국은 현저히 사고율이 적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 확인이 된 거죠. 한국의 시민의식이 다른 나라에 비해 월등히 높다는 것을 알게 해준 결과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정인과 지하철 요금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나갔는데 서울은 1,400원이라고 하더군요. 한국처럼 저렴하면서도 쾌적한 환경의 대중교통을 제공하는 나라가 또 있을까 싶네요. 프랑스는 현재 지하철 요금이 한국 돈으로 약 3,000원 정도인데 올림픽 기간 동안 한시적으로 2배 정도 올린다고 하는 소식이 있습니다. 대중교통의 증편으로 부담되는 비용을 만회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비싼 요금에 방문객의 원성을 살까 걱정이 되기도 하네요. 한국의 지하철의 하이라이트는 뭐니뭐니 해도 스크린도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모든 역에 설치되어 있는 스크린도어는 소음과 냉난방비를 절감하는 효과가 있고 가장 중요한 안전성이 높다는 것이죠. 철로에 떨어져 부상을 입거나 크게 다치는 경우를 미리 차단할 수 있는 정말 완벽한 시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는 철로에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내려가면 감전사 할 수도 있고 이물질이 묻거나 침수 사고라도 나면 정말 대책이 없죠. 현재 파리의 지하철은 몇 개의 주요 역을 제외하면 스크린도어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발생을 하고 있지만 공식적인 통계도 없습니다. 정확하지 않지만 전문가들은 매년 100여 명의 사망자가 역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히기도 하였죠. 한국에서는 2003년 가슴 아픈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대구 지하철 참사였죠. 그때 지하철의 안전 문제가 도마에 오르자 역마다 스크린도어를 설치하기 시작하여 선로 추락을 방지하고 공기의 질을 향상시키는 등 현재의 안전한 역으로 탈바꿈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프랑스에서는 스크린도어 설치가 어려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합니다. 프랑스의 지하철은 차량에 따라서 출입문의 위치가 다를 뿐 아니라 자동이 아닌 수동으로 개폐를 하기 때문에 자동으로 열리는 스크린도어의 도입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일단 노후된 열차를 자동화로 교체를 하는 작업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이죠. 하루빨리 안전한 프랑스의 지하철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해봅니다.
정인과 저는 지하철 안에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서울역에 내려 버스를 타기 위해 이동하였습니다. 그런데 배꼽시계에서 밥을 달라고 계속 우는 거예요. 우리는 일정이 빡빡해서 버스를 타고 이동한 다음 숙소 근처로 가서 식사를 하기로 했었는데요. 참기 힘든 배고픔에 정인 씨와 노점에서 간단하게 어묵을 먹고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는 가을이었지만 꽤 쌀쌀한 날씨였어요. 따뜻한 음식이 먹고 싶어서 주변을 둘러보니 김이 모락모락 나는 어묵을 파는 노점을 발견하게 됐지요. 몇몇 사람이 서서 맛있게 어묵을 먹고 있었고 그곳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가장 먼저 종이컵에 따뜻한 국물을 한 국자 떠서 앞에 둔 다음 어묵을 한 꼬치 들어 덜어놓은 간장에 찍어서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따뜻하면서도 쫀득한 어묵이 어찌나 맛이 있던지 프랑스에서도 어묵을 이용한 요리를 몇 번 먹어본 적은 있지만 지금 먹은 어묵이 10배, 아니 100배는 더 맛있었어요. 그리고 떠놓은 국물을 한 모금 마신 순간 온몸이 따뜻해지면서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었습니다. 어묵은 일본 음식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한국의 부산에서도 어묵 생산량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이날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메뉴판에 적혀있는 글씨를 보았는데 부산 어묵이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정인도 실제로 부산 어묵을 즐겨 먹는다고 했는데 부모님께서 부산의 국제시장이라는 곳에서 어묵을 주문해서 택배로 받아 드신다고 합니다. 며칠 동안 한국에 머물면서 여러 가지 음식을 먹었지만 부산 어묵이 가장 기억에 남네요. 정인의 집이 있는 성수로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 버스 정류소로 향했습니다. 제가 정인의 부모님 집에서 며칠간 신세를 지게 되었거든요. 지하철을 환승해서 가도 되지만 버스를 타보고 싶다는 저의 의견을 정인이 흔쾌히 받아줘서 그렇게 하기로 했던 거죠. 버스 정류장에 도착한 저는 버스가 도착하는 시간이 적혀있는 전광판을 보고 매우 신기했습니다. 시간에 딱딱 맞춰서 도착하니 엄청 편리하더라고요. 우리가 타려는 버스에 올랐을 때 카드를 단말기에 갖다 대자 추가 요금 없이 환승이 되었습니다. 버스 기사님은 밝은 얼굴로 인사하며 맞아주셔서 기분이 더 좋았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면서 서울의 거리를 유심히 살펴보았는데 대기실처럼 부스를 만들어 추위와 더위를 피할 수 있는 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곳도 있었고 횡단보도 앞에 우산처럼 생긴 커다란 차양막이 설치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뜨거운 햇빛을 피할 수 있는 시설도 볼 수가 있었어요.
도로는 깨끗하게 정비되어 있었고 프랑스에서는 볼 수 없는 편의시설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한국의 이렇게 선진화된 모습을 보니 프랑스는 여전히 후진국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하루빨리 대중교통의 편리성과 안전성을 갖추고 안전한 치안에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프랑스로 돌아와서 제가 겪은 한국의 이런 선진화된 인프라를 신문에 연재하면서 사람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한국을 방문해본 독자들은 깊은 공감을 하면서 한국을 부러워하기도 했답니다. 언제쯤 프랑스도 한국처럼 될 수가 있을까요? 오늘은 프랑스의 신문사 기자 낸시의 사연을 들려드렸는데요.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생활의 편리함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미연이의 공감튜브였습니다.